화이팅!
화이팅! 조금 조심하세요.
상대 발목 빼앗았어요. 대라이가 들어갔어요 지금. 깔고 깔고 좀 손 주면 안 돼요. 손.
공 딸려가면 안 됩니다, 이거.
그냥 close부터 천천히 깨고요. 상대 sweep 싫어해요. 오케이, 천천히 올리고
목 비었다.
또 앞에 가요 상대. 트라이앵글 봐요. 트라이앵글 상대.
트라이 조심하세요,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붙여요. 팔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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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보세요, 형님. 왼쪽 팔꿈치 보세요, 그렇죠?
오케이.
시선도 살려야 돼.
패스 시도해요. 패스. Step back three.
팔꿈치 붙이십시오, 형님.
팔꿈치 붙여야 돼요.
바로 nice!
오케이. 따라가요, 따라가요. 계속.
Good, good, good!
패스, 패스.
어깨 압박, 어깨 압박!
왼쪽 어깨 계속 압박해요. 압박. 왼쪽 어깨 계속 견제해야 돼요.
어깨로, 어깨로 목 계속 눌러요. 어깨로 계속 목 눌러요.
자, 상대 오른, 상대 오른쪽으로 설 거, sweep 시도할 거예요.
천천히 하면 돼요.
훅 받치면 던질 거예요, 상대가.
뒤집히는 거 조심해야 돼요.
삼 분 남았어.
목으로 계속 압박하고, 어깨로 계속 압박하고.
형이 어드 하나로 지금 앞서고 있어요.
브릿지.
네, 삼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머리 압박, 머리 압박, 머리를 계속 붙여. 머리 계속 눌러요. 머리 상대, 상대 턱, 상대 턱.
그렇죠.
머리 계속 상대 턱 압박하면서 상대 허벅지 죽여야 패스돼요.
그러니까, 그렇지.
어드 하나 더 들어갔어요.
나이스.
시도 시도.
끝까지 해야 돼요. 끝까지 해야 돼요.
상대 일어납니다.
아, 끝까지, 끝까지 일어서요, 형님, 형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직.
놀고 이제 천천히 가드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님 괜찮아요.
나도 주지 마.
오케이, 천천히 형님.
천천히 하시면 돼요.
코리안더도 시도해봐.
호흡 하시고 형님. 이 분 남았습니다. 지금 지고 있어요. 점수 하나만 내봐요.
간다.
나이스!
나이스.
다시 시도, 다시 시도. 형 반대로 써요. 계속 좌우 섞어가면서.
Lasso lasso 걸고.
손을 무릎에 써.
나이스 형 끝까지.
형이 일 분 사십 초 하나 만들어야 돼요.
라쏘 잡으면 무릎 기 잡아 그냥.
형님 sweep, sweep 하나 만들었습니다.
라쏘 주고 무릎 잡아.
계속 섞어야 됩니다 지금.
어, 패스 준비하면 되잖아.
뽑아요, 뽑아요 계속.
나이스.
다리 올라오는 거 조심하고.
옆으로 돌아도 돼요.
armbar, armbar.
다리 잡고.
다리 깃 잡아. 다리 깃을 잡아.
그냥 arm drag 해도 돼요. Arm drag back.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깃 잡고 머리 찌르면 되잖아.
Nice. 계, 계속 밀어요.
그 일 분 십칠 초요.
계속, 계속, 계속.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하나 걸어야 돼.
계속 가, 계속 가.
Sweep 하나 해야 됩니다, 형님.
상대 계속 들어옵니다.
Sweep 하나 해야 됩니다, 형님.
지금 상대 지금 버티고 있어요. 만들어야 됩니다, 형.
몸 밀어요.
일 분 남았어, 일 분.
손 나오면 몸 밀어요.
왼손, 왼손 치면서 왼손 back, back, back.
계속.
중심 깔고 대놓고 공격이야.
Back, back, 스텝 백이.
보이잖아. 보이잖아. 손 보이잖아. 손 보이잖아.
형, 왼손으로 칼라 잡고 당겨요, 상대.
손 보이잖아. 중심 잡고 대놓고 공격하면 되잖아.
라펠 당겨요, 라펠. 왼손으로 상대 왼쪽 라펠 당겨요, 계속.
그냥 사십 초 남았어요. 형 해야 돼요.
형님 sweep 하나 합시다, sweep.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자, 머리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머리 들어.
목, 목 주지 마요, 목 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그렇지. 야, 그래 잡고 이제 하, 하프 가드 패스하면 돼.
형님 삼십 초, 삼십 초.
목 조져요, 목 조져요. 안쪽으로 돌아. 나이스.
흔들어, 계속 흔들어, 계속, 계속 쉬어.
흔들어요, 계속 흔들어요.
상체, 상체
삼십 초 남았어요.
쉬면 안 됩니다. 쉬면 안 됩니다.
세워. 상체 세워.
계속.
Arm drag, arm drag. Nice.
왼쪽 back, back, back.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상체, 상체 세워.
형님 일어서야 돼요, 일어서야 돼요.
상체 세워.
형님 왼손 풀고 close 풀고 close 풀고 sweep 주세요.
형님 해야 돼요. 십 초 남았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십, nice! Nice!
네, 계속 계속 나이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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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다리, 다리 끌어요.
나이스. 가져, 가져, 가져.
다리 끌어요.
나이스.
아, 형님 잘했습니다, 형님.
가자, 집에.
와, 씨, 개쫄린다, 진짜.
와.